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옵이 최초로 합니다. 저의 키보드 설정, 저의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는 이쪽 내 왼손에 모든 것이 닿게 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왼쪽에다 다 몰아놨어요. 보통 여기가 브러쉬 크기를 주죠. 브러쉬 사이즈를 저는 여기다 줬어요. 그러면 일로 왔다 갔다를 할 필요가 없죠. A랑 S는 브러쉬 사이즈. 저는 이거를 이걸로 해놨어요. 크게 상관없어요. 이쪽에다가 몰아준다는 느낌만 나오면 되니까. Z는 배경색, X는 저는 lasso tool, lasso tool을 X에다 뒀어요. D는 혼합 브러쉬. 혼합 브러쉬는 색을 섞어주는 데 써요. 손가락 툴이랑 비슷하게 보면 되는데, 이런 거 그릴 때 이렇게 흐리게 경계를 허물어뜨릴 때 쓰는 거. 경계를 허물어뜨릴 때. Q는 color picker, W는 마법봉 그대로고, E는 지우개, R은 회전, C는 자르기. 뭐 이 정도네요. 이 정도 하고 이제 여기 설정. 에프 이는 레이어 반전, 에프 삼 번은 브러쉬, 에프 사 번은 브러쉬 설정, 에프 오 번은 전체 반전, 캔버스 반전. 우리가 그림을 항상 좌우 반전하면서 균형을 봐야 되잖아요. 에프 육 번은 이미지 크기, 에프 칠 번은 캔버스 크기. 이미지 크기랑 캔버스 크기랑은 틀려요. 그리고 에프 팔 번은 흐림 효과. 이것도 은근 많이 쓰잖아요. 가우시안 흐림 효과. 에프 구는 아까 봤던 색상 대체. 도구 사전 설정 기능을 혹시 아시나요? 도구 사전 설정은 좋은 게 뭐냐면 클릭하면 세팅값이 저장이 돼요. 우리가 브러쉬 같은 거 설정하면 브러쉬 사이즈랑 불투명도, 흐름, 색상까지 저장할 수도 있어요. 여기 색상 포함 누르면 색상까지 저장이 돼요. 짠! 요렇게가 제 키 세팅인 것 같아요. 오늘 방송도 알찼죠? 아닌가? 여러분 또 어서 퇴근하시고 오늘 들어와 주신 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제가 끝을 못 맺겠어요. 빨리 다들 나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어요. <laughs> 빨리 다들 나가주세요. 안녕.